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참되고 보배로운 글 고문진보 유종원의 송설존의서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설존의가 이름이네요. 영릉현령의 임무를 대행할 때에 백성의 공복으로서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했으나 응분의 처우를 받지 못하고 관직에서 물러나게 되자 그 떠나는 설존의에게 위로하는 뜻으로 지어준 송서가 되겠습니다. 송설존의서 유종원. 하동설존의 장행할세 유자제 유조하고 숭주상하야 주의송지강기호하야 음식지하고 사고알법리우도자로 약지기지고와 개민지역이요 비영민이야라 범민지시우도자 출기십일하야 용호리하야 사사평어하야라. 금수기직 태기사자 천하계 연인이 기유대질이요 우종이도지라. 향사용일부가야 수약지가고 대약사며 우도약 화기하면 즉필심노이 출벌지의리니 이금이 천하다류차로되 이민막감사기 놓여 출벌에는 하제요. 세불동야 일세라 세불동이동하니 여오민하여 유다루리자면 득불공이 외호아 존의 가령 영능이 인연이라. 조작이야사고 근력이 노심하야 송자평하고 부자균난며 노약이 무예사폭증하니 기인불어 지직야적의요 기지공이 외야심의자 오천차요가야 불득여고 적유맹지설일세 어기왕야의 고상이 주류기 중지 이사하노라. 이거를 지은 유종원은 당대의 문인으로서 773년에 태어나서 819년에 세상을 떠났는데, 자는 자후이고 한유와 함께 고문운동을 창도하고 변문을 배격하였으며 특히 산수유기에 뛰어나서 한유와 당대 문장의 쌍벽을 이룬 인물입니다. 정치의 계획을 도모하다가 환관과 보수 관료의 미움을 받아 벼슬 생활 22년 가운데 15년을 외관으로 떠돌다가 유주자사로서 생을 마감한 인물입니다. 설존의를 전송하며 지은 서문입니다. 하동사람 설존의가 떠나려 할 때에 유자 유종원이가 그릇에 고기를 담고 잔에 술을 가득 담아가지고 뒤따라가 강가에서 그를 전송하며 먹고 마시게 하고 또 다음과 같이 일러주었습니다. 무릇 지방에서 관리 노릇하는 사람으로서 그대는 해야 할 일을 알고 있는가? 백성의 일꾼 노릇하는 것이지 백성을 부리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닐세. 백성으로서 토지를 경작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그 수확의 100분의 1을 내어서 관리를 고용하여 자신들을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일을 맡긴 것이네. 그런데 이제 그 값을 받고서도 그 일에 태만한 것은 천하의 관리들이 모두 그러하네. 어찌 다만 태만하기만 할 뿐이겠는가. 또한 그 지위를 이용하여 도둑질까지 한다네. 만약 집에서 일꾼 하나를 고용해서 그대가 주는 보수를 받고서도 그대가 시킨 일은 태만히 하며 또한 그대의 재화나 물건을 훔친다면 반드시 매우 성을 내며 쫓아내고 벌을 갖다가 주었을 것이네.
것이지. 지금 천하의 관리들 가운데 이와 같은 사람들이 많은데 백성들이 감히 그들에게 성을 내거나 내쫓고 벌 주는 일을 마음대로 하지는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는가? 권세가 갖지 않아서 것이네. 권세는 다르다 해도 이는 이치는 같으니 우리 백성들을 어찌해야 하겠는가? 이치에 통달한 사람이라면 두려워하며 겁내지 않을 수 있겠는가? 설조니가 영릉의 수행 임무를 대리한 지 2년이 되었는데 일찍 일어나고 밤늦도록 생각하며 몸은 부지런하고 마음은 수고를 다해 노력하여 쟁송, 투쟁하는 송사, 다투는 송사는 공평하게 처리하고 또 세금 부과하는 데는 평등하게 하니 늙은이와 어린이까지도 속일 생각을 하거나 증오심을 드러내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그가 헛되이 보수를 받지 않았음이 분명하고 또 백성을 두려워하고 겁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지위가 낮고 죄를 범해 좌천당한 욕된 몸이라서 관리들의 업적을 살펴 좌천시키거나 승진시키는 일을 상의하는 데 참여할 수 없으므로 그가 떠나게 되자 술과 고기를 대접하는 것으로 상을 주고 다시 이렇게 글을 지어 주었노라. 참 좋은 문화인 것 같습니다. 요즘 같으면 야단법석일 것 같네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는 내용 또 새겨들어야 될 내용 너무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또 고문진보 차례를 여러분과 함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여러 사람 만날 때는 마스크 꼭 하시고 또 돌아와서 손 자주 씻으시고 해서 건강 관리에 빈틈이 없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